울산에서도 전동 킥보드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사고 위험성이 높아 문제가 제기돼 왔는데요. 다음 달부터는 오히려 규제가 풀려 안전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김예은 기잡니다.
전동킥보드 한 대에 사람 2명이 올라선 채 도로 위를 지나다닙니다. 안전모도 쓰지 않은 채 인도와 도로를 오갑니다. 젊은 층을 중심으로 전동킥보드가 인기를 끌면서 2016년 49건이던 사고 건수는 지난해 890건으로 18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.
한 번씩 인도로 침입할 때 좀 무서운데 킥보드는 더 빨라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.
하지만 전동킥보드가 다음 달부터 이륜차에서 자전거와 비슷한 개인형 이동장치로 분류돼 관련 규제는 오히려 느슨해집니다. 현행법상 만 16세 이상의 면허가 있어야 탈 수 있었지만 만 13세 이상의 면허 없이도 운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이 교통안전에 관한 상식이라든지 자동차 운동 특성이라든지 이런 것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위험한 도로에 나와서 운행을 하기 때문에.
또 기존의 차도 대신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게 되는데 인도와 자전거 도로가 분리되지 않는 곳이 많다 보니 보행자와 부딪힐 위험도 높습니다. 위험성이 지적되자 만 16세 이상 면허 제도를 다시 도입하자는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발의되는 등 규제 강화 논의도 이뤄지고 있습니다. 경찰은 안전교육과 홍보를 거쳐 다음 달부터는 전동 킥보드 음주운전 등에 대해 집중 단속에 나설 계획입니다. ubc 뉴스 김예은입니다.